출발 성경 일독 잠언 사 장입니다. 지혜는 귀중한 재산. 아들들아, 아버지의 교훈을 들어라. 귀를 기울여 예지를 얻어라. 내가 너희에게 유익한 지침을 주었으니 내 가르침을 저버리지 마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좋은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가 애지중지하는 외아들이었다. 아버지께서는 나에게 이렇게 가르치셨다. 내 말을 마음에 간직하고 내 계명을 지켜라. 그러면 네가 살리라. 지혜를 얻고 예지를 얻어라. 내가 한 말을 잊지 말고 어기지 마라. 지혜를 저버리지 마라. 그것이 너를 보호해 주리라. 지혜를 사랑하여라. 그것이 너를 지켜주리라. 지혜를 얻어라. 이것이 곧 지혜의 시작이다. 네가 가진 것을 다하여 예지를 얻어라. 지혜를 소중히 여겨라. 그것이 너를 높여주리라. 지혜를 품으면 그것이 너를 영광스럽게 하리라. 그것이 아름다운 화환을 네 머리에 씌워주고 화려한 관을 너에게 가져다 주리라. 현인의 교육은 생명의 길잡이. 내 아들아, 들어라. 내 말을 받아들여라. 그것이 네게 수명을 더해주리라. 내가 너에게 지혜의 길을 가르치고 너를 바른 길로 이끌어 주었으니 네가 걸을 때 앞길이 막히지 않고 네가 뛰더라도 비틀거리지 않으리라. 교훈을 놓치지 말고 굳게 잡아라. 그것이 네 생명이니 잘 지켜라. 악인들의 길에 들어서지 말고 악한들의 행로를 걷지 마라. 그런 길은 피하여 발을 들여놓지 말고 발길을 돌려 비켜가거라. 그들은 악을 저지르지 않고는 잠들지 못하고 남을 쓰러뜨리지 않으면 잠을 설친다. 그들은 불의의 빵을 먹고 폭력의 술을 마신다. 의인들의 길은 동틀녘의 빛과 같아 한낮이 될 때까지 점점 밝아지지만 악인들의 길은 암흑과 같아 어디에 걸려 비틀거리는지도 모른다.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를 기울이고 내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라. 그것이 네 눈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네 마음 한가운데에 간직하여라.
내 말은 그것을 찾아 얻는 이에게 생명이 되고 그의 온몸에 활력이 되어준다. 무엇보다도 네 마음을 지켜라. 거기에서 생명의 샘이 흘러나온다. 거짓된 말을 치워버리고 비방하는 말을 멀리하여라. 눈은 똑바로 앞을 바라보고 눈길은 앞으로만 곧게 두어라. 바른 길을 걸어라. 네가 가는 길이 모두 튼튼하리라. 오른쪽으로도 왼쪽으로도 벗어나지 말고 악에서 발길을 돌려라.